안녕하신지요? 날씨가 폭염으로 기온이 35도까지 올라가는데 다들 강건하신지요? 다들 건강에 유의하시고 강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서로 은혜 받으실 말씀의 제목은 헛됨을 넘어 영원을 붙들라입니다. 본문은 전도서 전체입니다. 핵심 말씀은 전도서 12장 13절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것이 오늘 말씀의 심오한 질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성경 중에서도 가장 깊고 묵직한 책 전도서입니다. 전도서는 처음부터 이렇게 선언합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 얼마나 차가운 선언입니까? 그러나 바로 이 말씀이야말로 인생을 정확히 꿰뚫는 하나님의 진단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왜 모든 것이 헛된가, 그리고 그 헛됨을 뚫고 나아갈 수 있는 참된 길이 어디 있는가를 함께 보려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 없이 모든 것은 헛되다라는 전도서 첫째 장부터 둘째 장까지입니다. 이 전도서의 저자인 솔로몬은 지혜가 뛰어난 사람입니다. 그는 세상의 모든 쾌락을 누려보았습니다. 집을 짓고 정원을 가꾸고 은금을 쌓고 노래하는 자를 두고 술과 여자와 권력과 웃음과 철학과 부를 누린 세상이 말하는 행복의 조건을 다 가졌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자기 마음대로 해보고 누린 그가 내린 결론은 바로 이것입니다. 다 헛되다. 다 헛되다. 헛되고 헛되다라는 것입니다. 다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 사람들이 말합니다. 돈만 있으면 괜찮을 거야. 조금 더 유명해지면 행복할 거야. 이 일만 끝나면 인생이 풀릴 거야. 그런데 형제자매 여러분, 그것들이 채워지고 나면 또다시 채워져야 하는 것들이 오고 허무가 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적인 것으로는 그 영원의 갈증을 절대 채울 수 없습니다. 둘, 시간의 주인은 내가 아니다. 전도서 셋째 장입니다. 전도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습니다. 이 말씀이 전하는 핵심은 무엇입니까? 나는 내 시간의 주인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인생은 내가 계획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계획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겸손해야 합니다. 지금 내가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셋, 인간의 노력, 부, 성공도 결국 사라진다. 전도서 넷째 장부터 여섯째 장까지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밤낮 없이 일해서 부를 모읍니다. 그러나 그 부로 인해 마음이 불안합니다. 그 부를 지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 어떤 이는 권력을 얻습니다. 그러나 그 권력 때문에 미움과 다툼에 시달립니다. 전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밤낮으로 일하되 마음은 만족함이 없고 그가 수고한 것에서 기쁨도 누리지 못하더라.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쌓아 올려도 결국은 놓고 떠나야 할 것들입니다. 인생은 모두 다 공수래 공수거이지요. 재산도 집도 명예도 젊음도 다 지나갑니다. 그렇다면 진짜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넷, 하나님을 경외하라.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전도서 12장는 것입니다. 전도서 마지막 장에서 솔로몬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그리고 결론을 이렇게 내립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전도서 12장 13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진리 앞에 서야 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똑똑해도 아무리 대단한 삶을 살아도 하나님이 빠지면 그것은 헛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는 그 인생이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결론은 영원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다시 비춰봅시다. 나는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가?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이 정말 영원한 것인가? 내 인생이 주님 앞에서 헛되지 않은 삶인가? 헛됨을 넘어서기 위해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구원이 있고 영원한 생명과 진정한 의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마무리 기도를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헛되고 헛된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할지 깨닫게 하소서. 세상의 쾌락과 성공이 아닌 주님의 말씀과 영원한 진리를 붙들게 하소서. 교만하지 않고 항상 배우는 자 되게 하시며 헛된 것을 위하여 살지 아니하고 주를 경외하는 지혜 있는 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영원한 복을 주옵소서. 영원한 진리를 붙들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